안녕하세요, 푸딩TV예요. 오늘 여러분 해적선 탈출 게임 해볼 거예요. 주스다.
뭐야, 너 왜 내 주스 훔쳐?
으악, 도망가!
너 일로 와. 감히 내 주스를 훔쳐?
으악, 도망가!
너 일로 와.
으악, 도망가!
일로 와.
으악, 도망가! 여기로! 됐다!
뭐야, 놓쳤잖아.
오케이, 됐다! 여기로! 됐다! 왔다! 점프! 점프! 깜짝이야! 가자! 사다리 타고 올라가! 자, 가자! 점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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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로 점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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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곰덫이다. 곰덫을 피하고 가자! 점프! 이거는 스프링! 스프링! 스프링을 피하고 가자! 이건 뭐야? 줄이네, 줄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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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! 그렇지! 점프, 점프, 점프! 아! 가자! 다시 가자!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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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! 그렇지! 자, 가자! 엄청난 속도로! 가자! 부릉부릉! 가자! 가자! 뭐야, 이건? 아, 이건 speedrun! 에이, speedrun 너무 쉬운데? 하하. 가자! 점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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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! 호이? 가자! 엄청난 속도로! 깜짝이야! 이거 가시 조심하고 가자! 헐. 조심, 조심! 조심! 자, 가자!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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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! 뭐야? 엘리베이터? 헐.
자, 가자! 엄청난 속도로! 가자! 어, 뭐야? 달리기?
너 일로 와!
으악, 도망가!
너 일로 와!
으악, 도망가!
너 일로 와! 감히 내 주스를 훔쳐먹어! 너 일로 와!
으악, 잘못했어요!
너 일로 와!
으악! 어, 뭐야?
이제 나랑 최후의 전투를 시작하자!
네!
나 여기 있다!
으악! 자, 가자! 어! 가자! 엄청난 속도로! 오렌지 주스 조카?
자, 나랑 최후의 전투 시작!
어! 발사! 펑! 어, 여기 있다! 펑! 여기 있다! 펑! 됐다! 나이스! 성공! 어쨌든 오늘은 해적선 탈출 게임이었습니다. 안녕!